시원한 동태찌개를 끓여보겠습니다. 동태는 딱 사갖고 와서 손질을 했을 때 이 동태 자체가 녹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속에서 단맛이 빠지니까 이렇게 살짝 얼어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내장은 깨끗하게 빼고 여기에 있는 까만 막을 깨끗하게 제거해 줘야 돼요. 그래야 찌개를 끓여놨을 때 찌개가 쓴맛이 안 나요. 동태찌개에 들어갈 무인데요. 요새 무가 달고 맛있잖아요. 그래서 좀 넓적넓적하게 썰어서 넣어주면 좋아요. 일단 무를 좀 딱 넣고요. 그리고 물을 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불을 켜준 다음에 요새 대파가 굉장히 흔하잖아요. 대파 좀 넣고요. 다시마 잎 한 장 넣으세요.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일단 육수를 한번 만들어주는 거예요. 끓여보겠습니다. 오늘 동태찌개에는 이 콩나물을 넣을 건데요. 이렇게 보면 콩나물 좀 통통한 게 있어요. 이런 거는 콩나물 대가리를 따요. 뿌리는 두고요. 요 콩나물 대가리를 따야 끓였을 때 비린내가 안 나거든요. 이렇게 대가리를 따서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. 양파, 고추. 약간 매콤한 게 좋으면 청양고추를 좀 넣으셔도 좋아요. 대파에 육수를 냈지만 그래도 맨 마지막에는 대파를 좀 어서서서 썰어서 위에다가 두면 훨씬 더 향도 나고 달큰해요. 이건 쑥갓인데요. 이렇게 해서 이 대도 꼭 넣으세요. 이 대에서 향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한 반 정도 뚝 잘라서 넣어주시면 돼요. 만약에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미리 육수를 내서 하면 훨씬 더 맛있어요. 그리고 무도 푹 익고요. 이럴 때 이제 다시마 건져내고요. 대파도 한 15분 정도 끓여주면 좋아요. 무도 잘 익고. 그런 다음에 이제 동태를 넣어요. 요때 물이 모자르면 조금 더 이렇게 보충해 주시면 돼요. 네. 다진 마늘, 양파는 푹 물르는 게 좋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넣으세요. 고추도 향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좀 넣으시고요. 어간장이 있다면 어간장을 한 2스푼 정도 밑간을 하세요. 안 그러면 멸치액젓 하셔도 되고요. 소금으로 간을 하셔도 돼요.
그리고 국간장도 가능합니다. 뚜껑을 덮어서 한 소끔 팍 끓여줄 거예요. 막 끓고 있죠? 이럴 때 뚜껑을 여세요. 아, 벌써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나요. 고춧가루를 취향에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. 우리는 약간 구수한 게 좋다면 고추장을 조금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오늘은 시원할 거니까 제가 고춧가루만 갖고 갈게요. 고춧가루. 이 동태가 저희가 아까 끓는 물에다가 얘를 넣었잖아요. 육수에다가. 그래서 깨지지 않아요. 그러니까 항상 물이 끓을 때 동태를 들어가세요. 그런 다음에 두부. 두부는 만약에 좋아하면 넣고, 우리는 두부 별로 안 좋아하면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오늘 시원하게 할 거니까 이 콩나물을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콩나물은 뚜껑을 덮지 말고 그대로 익혀주세요. 그래야 아삭아삭해요. 불은 강불로 해주시고요. 찌개가 약간 달아야 맛있으니까 이제 팔팔 끓으면 불을 중불로 해서 조금 더 달여주세요. 이렇게 무는 벌써 다 익었어요. 마지막 간은 기호에 따라서 이렇게 소금으로 맞추시면 돼요. 요때 약간 불을 중불로 해서 푹 달여줘야 콩나물 비린내 맛이 안 나요. 그러니까 좀 맛있게 달여주세요. 그리고 쑥갓이 있다면 쑥갓을 조금 넣으면 더 향기롭겠죠. 대파 썰어놓은 시원하고 얼큰한 동태찌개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정말 쉽죠?
네.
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